들판에 해를 띄워라. 근심 걱정 다 버리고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뱃놀이 가자. 사람이 살면은 몇백 년 산다고 하늘하늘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하늘 돌고 누워 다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귀가 안 맞아. 엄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들바다에 노를 저어라. 사랑하는 정객님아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날에 우리 모두 춤을 춰보자. 사람이 살면이 몇백 년 산다고 하루하루 욕심을 내라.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같이 좋은 날 하늘 돌고 누워 다리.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어차피 인생이란 한 번뿐인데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예, 우리 또 감독님, 아이고 또 이제 <laughs> 일부러 또 예진이 온다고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또 소중한 후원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저쪽에 품바 여행 오빠야들 울어라 열풍아, 실컷 울어라. 응, 실컷 울어라. 헤이 저 지 헤이 지 지 헤이 저 무정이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가는 이 모습 마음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기막힌 내 사랑이 늘어가 열풍아 밤이 새도록. 저 아하 가심에 비비면서 하염없이 헤매는 사랑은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동안 내 주님 늘어가 열풍아 밤이 새도록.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거 뭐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어? 오빠야, 오빠야, 다른 것도 듣고 싶은 거 있어?
이 오빠한테 물어봐.
없어? 이제 다 들었어. 울어라 열풍아. 아, 그놈의 울어라 열풍아를. 근데 아까 어떤 오빠야가 여기서 이거, 아니 이거 오빠야들 이거 바꿔줄 생각 없어? 오빠야들 이거 바꿔줄 생각 없어요? 어? 뭐 한다고? 까치가 울면?
까치가 울면 하면 이거 바꿔준대. 까치가 울면. 응. 까치가 울면.
바꾼 게 아니고 니 가져가라.
아니 그냥 가져가? 알았어. 그러면 또 그런 거야. 까치가 울면. 빛나리 오빠야? 감사합니다. <laughs> 키 여자로 해줘요. 여자로. 여자. 근데 나 이거 잘 몰라. 까치가 울면 같이 울면 오늘이 반가운 오늘이 반가운 소식이 있으려나. 기다려도 기다려도 서울 간 그 사람이 오지를 않네 오지를 않네. 오늘도 산같이 나를 속였나. 자, 예진이천의 사랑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산같이가 울면 같이 울면 오늘이 반가운 오늘이 반가운 소식이 오시려나. 기다려도 기다려도 서울 간 그 사람이 오지를 않네 오지를 않네. 오늘도 산같이 나를 속였나.
괜찮았어요? 아, 이렇게 어려워 18번이에요? 아니잖아. 영상소년가 그게 18번이잖아.
아니 18번 맨날 밖에 삼천포 아가씨에다가 까치고
시대대로 주대가 없구나. 저 오빠 주대가 없구나. 이게 시대대로 바뀌는 게. 도련님. 예?
주대 있어.
주대 있어. <laughs> 주대 있어. 언니 봐봤어? 주대? 아, 그래? 아유, 자, 에코 한번 넣어주세요. 자, 도련님 해가지고 두 개 내려주세요. 두 개 내려주세요. 여자로 해가지고 내려주시고 에코 한 번만 넣어주실래요? 이 노래 딱 멘트가 끝나면 이거 딱 넣어줘야 돼요. 네, 에코 넣어줘봐요. 자, 아니 노래 틀지 말고 넣어주라고. 오빠 오늘 이상하네. 오늘 이게 비가 와야 되는데 비가 안 온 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자, 그때요 도련님이 저 멀리 한양으로 떠나는데 여기다가 거창 출렁다리 한울타리 공연단에다가 신도사한테 예진이를 맡겨놓고, 자, 서울 한양으로 떠나는데, 자, 도련님 찾으러 가야겠습니다. 도련님 도련님 한양같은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지안데 고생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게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예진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자, 도련님은 에코 넣어줘요. 도련님은 언제 올지 모르고 거창 출렁다리 신도사한테 맡기지 예진이는 그저 마냥 서울간 도련님만 기다리는디 언제 올지 모르는데 도련님 도련님 평양시 도련님 돌려도 배도 먹고 기다려도 취하는 무심한 우리 어머니 오늘 밤 도련님에게 고백하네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당당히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이 자리에 계신 품바야의 회원 여러분들, 그리고 이쪽에 우리 전에 어디서 많이 본 것도 같으네. 여기 현재 직관하시고 있는 우리 관광객 여러분들, 앞으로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 그래도 품바계의 여자 중에서 아주 품바 여왕의 되셨던 자, 맹정길 품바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